문제는 안전하고 무탈하게 아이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의 값진 가치를 자신의 가치관으로 배워가고 만들어가는 지혜를 갖게 해 주시옵소서. 제 아이 곁에 건강한 부모, 진실한 친구와 스승, 그리고 여러 좋은 인연들이 함께하여 좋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는 행복과 보람을 갖도록 해 주시옵소서. 어느 곳에 가거나 어느 때에 있거나 무탈하고 나쁜 일이 닥치지 않게 보호해 주시옵소서. 자신의 꿈을 찾고 그 꿈과 미래를 위해 학업에 성실하게 정진하며 그 노력이 좋은 결실 맺기를 기도합니다. 아울러 그 결실이 삶의 보람과 풍요가 되길 기원합니다. 자신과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너그럽고 단단한 어른으로 자라는 사춘기가 되도록 기도합니다. 부모의 건강과 지혜, 재물 또한 지켜주시고 제아의 곁에서 늘 든든하게 응원해 줄수 있는 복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장보살 본 원경, 지장보살 큰 성인의 위대하신 그실력은 나와서 업찬탄을 다 말하지 못하리라 보고 듣고 예배한 한 생각의 공덕에도 한량없는 이주 인천길에도 시네 그러므로 일심 정성 머리 숙여 정합니다. 이렇게 내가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도리천궁에서 어머니 마애 부인을 위하여 설법하셨다. 그때 시방에 한량없이 많은 세계에서 말할 수도 없이 많은 부처님과 큰 보살 마하살 모두 다법해오셔서 찬탄하셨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능유오타학생에서 불가사의한 큰 지혜와 미신력을 낮추사 억세고 거친 조선들을 조복하시고 악한 일에는 괴로움을 따르고 착한 일에는 즐거움을 따르는 고락법을 가르쳐 람뇌로 이끄신다. 그리고 각기 시절을 보내시어 부처님께 문안을 드렸다. 이때 부처님께서 웃음을 머금으시고 백천마루에 큰 비구름을 놓으셨다. 이른바, 엄만하게 큰 빗구름, 큰 자비의 빗구름, 큰 지혜의 빗구름, 큰바 반의 빗구름, 큰 산매의 빗구름, 큰 길상의 빗구름, 큰 복덕의 빗구름, 큰 공덕의 빗구름, 큰 귀의 빗구름, 큰 찬탄의 빗구름이었다. 이러한 빗구름을 놓으시고는 또 여러 가지 미묘한 소리를 내시니, 이른바, 보시 바람의 소리, 지게 바람의 소리, 인욕 바람의 소리, 정지 바람의 소리, 선정 바람의 소리, 지혜 바람의 소리, 큰 사랑의 소리, 큰슬픔의 소리, 큰 기쁨의 소리, 큰 버림의 소리, 해탈의 소리, 번뇌가 낳은 소리, 지혜의 소리, 큰 지혜의 소리, 사자가 외치는 듯한 소리, 큰 사자가 외치는 듯한 소리, 천둥소리, 큰 천둥소리였다. 이렇게 만료하기 어려운 소리를 내시니 사바세기와 타방국토에 있는 한량 없이 많은 한의용 기신들도 도기천공으로 모여들었다. 이를 대면 사천안청, 도리천, 수현마천, 토솔다천, 활락천 타하자재천, 범둥천, 범보천, 대범천, 소강천, 무량광천, 광음천, 소정천, 무량전천, 번정천, 박승천, 복이천, 광가천, 광가천, 음식천, 무량음식천, 음식과 실천, 무상천, 무번천 무혈천, 성견천, 선연천. 음식천, 무량, 음식천, 음식과 실천, 무상천, 무번천 무혈천, 성견천, 선연천, 세코경천, 마이스라천, 매지.